지금 시카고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서 너무 킹받네요. 일 년 만에 팀 분위기가 이렇게나 달라지다니 벤 존슨 효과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아니 도대체 시카고 베어스 구단에 어떤 변화가 있었길래 현재 엔에프씨 일 위 팀이 될 수 있었던 걸까요? 이게 너무 궁금해서 대한민국 대표 시카고 베어스 팬이신 픽다운님에게 제가 여쭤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벤 존슨의 플레이 calling을 짚어주셨습니다. 필라델피아 경기를 보신 분들은 시카고가 얼마나 rushing에 진심인지 보셨을 겁니다. Rushing, rushing, rushing. 카일 모난가이와 디안드레 스위프트가 미친 듯이 달리고 있습니다. 시카고는 두 명의 선수들이 각각 백이십오 rushing yard를 한 경기에서 같이 기록했던 적이 백오 년 구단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모난가이가 백삼십 야드 그리고 스위프트가 백이십오 야드를 기록하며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두 명이 같이 백 야드 이상 기록한 것도 사십 년 만에 일어난 일이라고 하니 현재 시카고 베어스의 rushing 공격은 전무한 폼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할 수 있죠. 또한 이 경기가 이번 시즌 다른 경기들에 비해 그렇게 특별했던 것도 아닙니다. 베어스는 작년에 경기 평균 rushing 시도를 리그에서 스물세 번째로 많은 이십오 점 사 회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무려 두 번째로 많은 삼십일 점 이 회를 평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즌 내내 rushing을 진심으로 하고 있는 벤 존슨이죠. 이번 필라델피아전에서 특별히 인상 깊었던 건 베어스의 rushing 스타일이었습니다. 벤 존슨 하면 창의적인 플레이들이 먼저 떠오르지만 사실 코어에는 하드코어 정신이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센터와 가드들 뒤로 가는 플레이, 즉 라인 중앙으로 밀고 들어가는 rushing 플레이로 열일곱 번 시도를 해서 시도 평균 칠 점 구 야드, 총 백삼십사 야드를 기록했습니다. 레프트 가드 조 튜니, 센터 드류 달먼, 라이트 가드 조나 잭슨, 이 내부 공격 lineman들을 믿고 rushing을 진행했던 것이 결국 필라델피아의 견고한 수비 라인을 무기력하게 만들었죠. 아, 공격 lineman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픽다운님이 특별히 꼽았던 일 등 공신은 바로 라이트 태클 다넬 라이트였습니다. 얼마나 잘하길래 픽다운님이 이렇게 보셨을까 싶어서 프로 풋볼 포커스에 들어가 봤는데 전체적인 평가 점수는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현재까지 압박 허용과 sack 허용에서 상대 pass rush를 거의 지우고 있는 경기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 현 시점까지 sack은 단 하나, 그리고 압박은 단 열한 개밖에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생산으로 보면 페네이 스월과 견줄만한 기록들이죠. 공격 라인 유닛으로 봤을 때 작년에는 경기 평균 sack을 네 개나 상대팀에게 내줬었는데 올해는 일 점 오 개로 현저히 줄었습니다. run blocking과 pass blocking 부문에서 정말 큰 발전을 증명하고 있는 베어스의 공격 라인이고 그래서 현재 베어스의 폼이 이렇게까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픽다운님이 꼽아주셨던 부분은 수비에 운이 섞인 big play입니다. 운이 섞였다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무래도 턴오버를 가리켜서 픽다운님이 말씀해주신 것 같습니다. 현 시점까지 시카고 베어스는 턴오버 스물여섯 개, 인터셉션 열일곱 개를 만들었습니다. 두 부문 모두 리그 최고 기록입니다. 턴오버는 보편적으로 실력보다는 운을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 한 팀이 턴오버를 많이 기록했다고 해서 똑같은 선수들이 다음 시즌에 턴오버를 많이 기록할 거라는 개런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 다른 기록들, 예를 들어 공격이나 수비 야드 혹은 점유시간, sack까지 대부분의 기록들은 팀 경기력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편인데 턴오버는 상황과 상대팀 실수 빈도수에 따라 시즌별로 천차만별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무래도 픽다운님은 턴오버가 엔에프엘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순수 실력이라고 보시지는 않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tush push 중인 제일런 허츠를 상대로 공을 그냥 뺏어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실력이고 또 이런 투지로 인해 시카고가 계속해서 턴오버를 만들 수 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케빈 바이어드는 interception 여섯 개로 NFL 일 위를 달리고 있고 내숀 라이트는 총 takeaway 여덟 개, fumble recovery 세 개와 interception 다섯 개로 total 턴오버 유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 기사들을 읽어보니 벤 존슨이 감독이 되고 훈련 난이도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확연히 올라갔다고 합니다. 몇몇 선수들은 엔에프엘에 들어와서 이렇게 빡세게 훈련한 적이 처음이다 라고 할 정도였죠. 이런 훈련 강도로 인해 선수들이 더욱 각성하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더 많은 턴오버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이겼던 아홉 개 경기들을 보면 턴오버를 스물다섯 개나 만들었는데 졌던 세 경기에서는 턴오버가 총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턴오버가 다른 기록보다 운을 많이 타는 플레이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턴오버성 플레이가 현저히 줄어드는 플레이오프에서도 계속 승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의문점이 들긴 하네요. 픽다운님이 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케일럽의 passing이 아직 아쉽다라는 평가였습니다. Pocket presence, 즉 포켓 안에서 압박이 어디서 오는지 느끼고 그 압박을 피하는 능력 자체는 최상급인 것 같은데 아직까지 예측성 패스나 순수 정확도에서는 갈 길이 멀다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작년과 기록을 비교해봤는데 네, 뭐 딱히 나아지지는 않았네요. 스냅에서 패스까지 평균 시간도 작년에 이 점 구이 초보다 올해 삼 점 일팔 초로 더 길어졌습니다. 공을 더 오래 잡고 있다는 뜻이죠. 베어스의 첫 사천 야드 쿼터백이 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남은 다섯 경기에서 평균 이백오십육 야드를 던져야 가능합니다. 어, 올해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베어스의 남은 스케줄 강도가 엔에프엘에서 오 위인데 남은 경기들 그린베이와 두 경기, 샌프란시스코, 디트로이트 그리고 클리블랜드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도 궁금하네요. 다음 주에 그린베이 상대 고백고입니다.
Good, better, better. Good, better, better. Let it ride. Let it ride. Good, get better. Better, get better. Better get better.